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출근을 하는데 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점심시간에 이제 밥을 먹으러 온 친구가 있는데 서울 쪽에서 내려왔다고 합니다. 거기는 이제 점심시간 전까지만 해도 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고 났더니 이제 비가 그쳤길래 오늘 오후 산행은 뭔가 좀 맑은 하늘과 깨끗한 공기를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차를 타고 나오다 보니까 하늘이 뿌예요. 오늘 황사가 어마어마하게 심합니다. 그리고 이제 라디오를 들으니까 오늘 오후 2시 발로 미세먼지 주의보가 떨어졌더라고요. 이런 날은 밖에 돌아다니시면 안 됩니다. 이런 날은 산야초 욕심 있으셔도 집에 가만히 계시는 게 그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런 산야초 소식들은 저 청산별곡이 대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더 두꺼운 KF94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5월 달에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산야초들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물론 계속 복습입니다. 복습에 복습에 복습이에요. 제가 이제 새로운 산들을 갈 때마다 이제 이런 겹치는 것들도 있고 뭔가 또 새로이 이제 한두 개씩 발견되는 이제 그런 산야초들도 있는데, 어차피 이제 이 공부하는 방식은 계속 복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복습을 통해서 이제 부족하신 것들 하나하나 배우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름들 검색하시면 제가 그동안 올려놨던 상세 영상들이 하나하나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족하신 것들 검색하셔서 이렇게 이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 가장 먼저 <laughs> 눈에 들어온 식물은 바로 청미래 덩굴이죠. 자, 잎이 너무너무 반짝반짝하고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청미래 덩굴. 지금 이제 요건 나물로는 잎이 조금 지났죠. 잎도 이제 나물로 하는데 이렇게 경화된 것들은 이용을 하지 못하고요. 자, 대신에 보십시오. 자, 지금 청미래 덩굴 나물하기 너무너무 좋은 때예요. 자, 바로 이렇게 굵고 연한 순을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자, 한 여기까지 꺾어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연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그저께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산야초 30가지 비상식량으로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반응들이 아주 뜨거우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이런 곡물가 폭등 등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먹거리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공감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좀 특이했던 거는, 자, 여러분, 제가 그날 30가지가 되는 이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산야초를 그때 하나씩 다 맛을 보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편안히 잠을 자다가 새벽에 깼어요. 왜 깼을까요? <laughs> 더 이상 잠이 오질 않아요. 그리고 너무너무 정신이 맑아요. 뭔가 이런 약리 성분들이 작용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30가지가 되는 것들이 복합적으로 제 몸에 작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죠. 그동안 참 많은 그 피곤함을 느끼고 있는 요즘이었는데 싹 사라졌습니다. <laughs> 놀랍게도. 그래서 이제 한 가지 두 가지, 물론 이제 내 몸에 필요한 그런 뭐 한두 가지가 들어가서 좋아지실 수도 있지만 여러 개를 같이 섞어 드시는 이 다양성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게 섞어 드셔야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 면에서도 좋고요. 그런 거예요. 부작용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없어지고요. 자, 이런 것들 많은 종류들을 섞어서 드셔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청미래 덩굴 너무너무 나물하기 좋은 때고요. 자, 요 밑에 보면 이제 여기까지 채취하시고 그 바로 밑에 보면 붉은 빛이 이렇게 도는 아주 상당히 연해요. 이런 것들도 나물로 이용을 하시면 약간 붉은 기가 살짝 돌죠. 요거를 삶게 되면, 데치게 되면 요 붉은 빛이 조금 더 강해집니다. 물론 너무 삶으시면 누렇게 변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누렇게 변한 그 색깔조차도 다른 파란 나물들과 섞이게 되면 아주 예뻐요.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비빔밥에 이렇게 이제 그 시인성, 시각성을 이렇게 높여주는 그런 나물이기도 하고 또 맛도 좋고요. 영양면에서도 아주 좋은 그런 나물이죠. 자, 청미래 덩굴 소개해드리면서 자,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나는 누구일까요? 자, 여러분들 산행하시면서 이렇게 어떤 나무를 스쳤는데 아주 그냥 노린내가 어마어마하게 강하게 나는 그런 경험들 하셨을 거예요. 자, 바로 <laughs> 누리장나무에서 나는 냄새였어요. 자, 누리장나무는 살짝만 스치기만 해도 냄새가 아주 역하게 올라옵니다. 아주 상당히 강해요. 자, 이 냄새를 어디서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냐면 바로 딱총나무입니다. 딱총나무 지금 봄에 아주들 인기가 많으셨어요. 그 이제 꽃망울이 달린 상태로 드시면 식감도 아주 좋았죠. 하지만 문제가 뭐였어요? 바로 냄새예요. <laughs> 냄새가 너무너무 강했죠. 하지만 딱총나무도 살짝 데쳐서 이렇게 양념을 하게 되면 그 특유의 향들은 다 없어집니다. 이 누리장나무도 마찬가지예요. 딱총나무랑 똑같은 향이 나요. 거의 비슷한 향이 나는데 딱총나무보다 향이 더 아주 진하고 강합니다. 상당히 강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꼭 누가 이렇게 나무를 위에를 잘라놓은 것처럼 이런 모습들을 하고 있는데 키가 아주 작습니다. 뭐 많이 커봐야 뭐 한 2m 정도 될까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산생을 하는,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주위에 꼭 하나만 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여러 개가 같이 납니다.
냄새가 너무너무 강하죠. 자, 냄새는 강한데 여러분, 꽃은 또 너무너무 예뻐요. 약간 그 흰색 바탕에 붉은 빛이 살짝 들어가 있는 꽃잎을 가진 5장의 그 꽃잎이 나는데, 요 꽃도 예쁘지만 그게 이제 가루받이가 끝나고 나면 가운데 이제 그 꽃받침, 붉은 꽃받침 가운데에 그 열매가 달리는데 아주 동그란 열매가 달려요. 그런데 제가 이 색깔 표현이 <laughs> 잘 안 돼서 그런데, 색깔이 그 아주 짙은 남색, 하늘색 그런 거 있죠. 아주 아주 그 깊은 바닷속 그런 색깔, 아주 파라면서 약간 붉은 빛도 살짝 돌고 하늘색 빛도 나는 아주 영롱한, 그런 빛깔의 열매가 달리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이렇게 놔두고 보시는 용도로는 화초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키도 적당하고요. 그리고 이런 나무들은 또 꺾꽂이도 너무너무 잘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요 여린 순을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냄새는 심하지만 나물로 드시게 되면 딱총나무만큼이나 이 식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요거 한매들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나물이에요. 이렇게 연한 줄기를 지금도 나물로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방에서는 이제 요 잎과 줄기 그리고 이제 뿌리까지 같이 이제 약초로 이용을 하는데 독은 없습니다. 독은 없고 성질은 차가워요. 차갑고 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딱총나무 같은 경우에도 이거 드시고 설사하시는 분들 무지 많았잖아요. 그래서 변비 있으신 분들이 일부러 드실 정도로 그렇게 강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냄새도 똑같고 성질이 무지 차갑습니다. 예, 차가워요. 이게 서늘한 게 아니고 차갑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제 온열, 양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온열, 양한, 예, 한기, 겨울의 기운을 갖고 있는 애요. 그러니까 얼마나 차갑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드시게 되면 설사를 바로 하시겠죠. 1시간 안에 화장실을 가실 겁니다. <laughs> 자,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드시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다른 나물과 섞어 드시거나 아니면 조리를 할 때 이제 이렇게 무치거나 할 때 마늘을 좀 많이 섞으시면 돼요. 마늘은 따뜻하기 때문에 이 찬성질과 만나면 중화가 되겠죠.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뭐 효능은 뭐 차가우니까 딱 나오죠. <laughs> 간에 좋겠고요. 감기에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시력 보호에도 좋겠고요. 간과 눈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각종 피부염들, 열성을 동반한 피부염들, 가려움증 있는 그런 피부염들에도 좋고요. 그리고 또 혈압에도 좋습니다. 고혈압. 자, 혈압이란 건, 압력이란 거는 뜨거우면은 압력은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차가운 기운에 약재들이 들어가면 압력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혈압을 낮춰줘요. 그리고 이제 중풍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자, 누리장나무. 냄새는 고약하지만 나물로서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꽃도 예뻐서 우리가 심어 가꾸실 수도 있고요. 약용수로도 이용이 가능한 아주 다재다능한 그런 우리 산야초가 되겠습니다. 자, 누리장나무 소개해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식물의 이름은 모르셔도 한 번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다들 아실 거예요. 화초로서 우리가 많이 갖고 키우는 그런 식물이죠. 바로 범의귀과의 바위취예요. 바위취. 자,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바위 밑에 이렇게 돌나물과처럼 이렇게 바위 근처에서 이렇게 자라는, 그래서 바위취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자연 상태에서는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죠. 우린 보통 일반 화초로서 외국에서 들여오거나 한 거로 알고 있지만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엄연히 존재하는 그런 나물이에요. 자, 그리고 화초로서도 아주 인기가 높아서 아마 뭐 이거를 키우지 않는 지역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이제 꽃이 피게 되면 꽃잎이 흰색의 꽃잎이 5장이 나는데 2장이 유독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언뜻 보면은 꼭 토끼 귀를 닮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너무너무 꽃도 아름답고 꽃이 피지 않더라도 이렇게 잎도 예쁘고요. 그리고 사철 푸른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얼어 죽질 않아요. 잎이 파랗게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요거를 또 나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살짝 데쳐 가지고 이렇게 무침을 하시면 아주 좋아요. 맛도 이렇게 크게 뭐 향이 있거나 뭐 쓰거나 한 맛은 전혀 없습니다. 이것도 이제 단나물에 들어가고요. 자, 바위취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이제 우리가 키우는 걸 보면 보통 사람 손바닥처럼 아주 커다랗게 자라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보실 수 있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이렇게 크기가 많이 크질 않습니다. 이렇게 바위 지역에서 많이 나는 바위취. 자, 여러분들 주위에도 다 있죠. 나물로 한 번씩 꼭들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살짝 데쳐 가지고 무침을 한번 해보세요. 자, 너무너무 맛이 좋은 바위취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바로 바디나물이죠. 전국 어디에서나 이런 산에 있는 계곡 또는 이제 계곡 옆에 이렇게 습한 쪽에 살짝 그늘이 가려져 있는 그런 쪽에 보시면 무리지어 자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연한 잎들은 그 샐러드로도 드실 수 있고요. 뭐 겉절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살짝 데쳐서 숙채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 묵나물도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댓글을 보니까 이제 바디나물을 만나셔가지고 이걸 데쳐서 무치셨다고 해요. 그런데 맛이 없다고 하세요. <laughs> 자, 자, 입맛이란 건 뭐죠? 입맛이란 거는 상당히 주관적인 거예요. 여러 가지 이제 맛과 향들이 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입맛에 전부 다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로 많이 많이 먹는 그런 식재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분은 뭐 쌀밥 좋아하시는 분 계시고 보리밥 좋아하시는 분 계시고 전부 다 다르죠. 예, 김치도 배추김치 좋아하시는 분 계시고요. 아니면 열무김치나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부 다 입맛들이 다르신 거예요. 하지만 제일 좋은 거는 섞어 드시거나 아니면 조리 방법을 달리 하시면 돼요. 자, 데쳐 가지고 무치셨는데 맛이 없어요. 그러시면은 이걸 겉절이를 해보세요. 또는 그것도 아니시면 요거를 묵나물로 만들어 보십시오. 자, 묵나물로 만들면 또 다른 맛이 나요. 그 전에 없던 맛이 새로운 맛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셔보시고 그래도 안 드시면 섞어 드세요. 다른 것들과 이렇게 섞어 드시면 아주 또 새로운 맛을 느끼실 수가 있고 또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자, 살짝 붉은 무늬가 살짝 잎맥에 들어가 있죠. 자, 이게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뿌리도 도라지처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가급적이면 지상부만 이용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잎들 전부 다 자르시면 얘는 죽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요건 제가 이제 그동안 할머님 어머님한테 배웠던 그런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잎장 한 개씩만 꼭 채취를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나는 누굴까요? <laughs> 자, 줄기에 털이 보송보송 나 있고, 자, 특징적인 건 바로 줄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줄기를 이렇게 보시면 붉은 점들이 세로로 이렇게 쭉쭉 나 있죠. 바로 이게 이 나물의 특징이죠. 바로 등골나물입니다. 자, 요것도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처음으로 등골나물을 만나서 채취를 해가지고 이걸 데쳐가지고 무쳐 드셨대요. 너무너무 맛이 좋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리고 고맙다고 <laughs> 전해주셨습니다. 예, 그럴 때 참 제가 <laughs> 많이 뿌듯하고 좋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아요. 자, 등골나물. 이것도 이제 자라는 지역이 있으면 그 주위에 뭐 이렇게 아주 아주 빼곡하게 뭐 이런 군락을 이루진 않지만 주위에 보면은 큰 개체들이 또 몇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좀 개체가 작아요. 좀 굵게 올라오는 그런 것들도 있거든요. 네. 자, 잎의 모양, 잎맥의 모양, 자, 이렇게 마주나죠. 그리고 줄기를 보셔야 돼요. 자, 줄기에 이렇게 붉은 빛이 세로로 이렇게 나 있는 요게 바로 등골나물입니다. 제가 이름이 맨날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 등골을 빼먹던 나물이 바로 이거예요. 이름이 <laughs> 잘 기억이 안 나요. 자, 등골나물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다들 아시죠? 바로 미국 자리공입니다. 전국 어디에서나 많이 발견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엄청 튼실하죠. 엄청 굵고 연하고 하기 때문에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는 나물입니다. 자, 근데 이제 반드시 아셔야 될 거는 이 뿌리가 상당히 크거든요. 아주 뭐 고구마보다 더 커요. 그래서 이제 그 뿌리에는 강한 독성이 들어 있습니다. 강한 독이 있어요. 그래서 절대 채취해서 드시면 안 되고요. 우리는 이렇게 연하게 올라올 때, 야들야들할 때, 요때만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그것도 데쳐서 무쳐 드시는 게 아니고요. 이건 반드시 묵나물로 드셔야 합니다. 묵나물로 드시면 너무너무 맛이 좋은, 여러분들 보통 장롱나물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장롱나물. 정말 맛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납니다. 반드시 묵나물로 데쳐가지고 이제 말렸다가 조리를 해 드시기 바랍니다. 자, 장롱나물 소개해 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는 누구일까요? 자, 언뜻 보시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낯이 있기는 한데 줄기는 이렇게 털이 나 있고, 여기는 분명히 산인데 혹시 그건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바로 그거 맞습니다. 자, 바로 뚱딴지입니다. 뚱딴지. 내가 알던 건 아닌데 왜 청산별곡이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지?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돼지감자로 많이 부르실 거예요. 하지만 이 식물의 정식 명칭은 뚱딴지입니다. 우린 뚱딴지로 불러주셔야 돼요. 대부분 10중 8구, 아니 100명 중에 아마 99명은 돼지감자로 얘기하실 거예요. 하지만 정식 명칭으로 이렇게 불러줘야만 우린 소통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자, 뚱딴지. 자, 우리는 보통 덩이 뿌리를 이제 이렇게 식용을 하죠. 저도 이제 어릴 때 이거를 형들하고 많이 이제 뽑아 먹던 생각이 납니다. 쪄가지고 벗겨 먹는데 그닥 큰 맛은 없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일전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삼잎국화와 같이 이 뚱딴지 뿌리를 겉절이를 했더니 너무너무 맛이 좋았죠. 그리고 우리 별빛님들도 많이 따라해 보시고 그 레시피에 극찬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제 덩이 뿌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싹이 나고 나면 먹질 못해요. 이제 모든 영양분을 이제 대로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덩이 뿌리를 이용할 때는 이제 늦가을, 이제 잎이 다 지고 나서 늦가을부터 싹이 나기 전 이른 봄까지 그때 이제 뿌리를 이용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금도 나물로 할 철은 이제 지났어요. 그 뿌리를 먹을 철은 지났지만 바로 이 지상부 연한 이 순을 우리는 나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산이나 들로 나갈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 특히 이제 그 뭐 물가나 이런 풀이 많이 우거진 쪽에 못 가시는 분들은 이런 뭐 밭둑 같은 데 보시면 여기 많이 있죠. 물론 이제 남의 밭에 손 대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제 허락받은 그런 밭이나 이제 본인 소유의 밭에 여기 있으시면 요 연한 순을 한번 이용을 해보세요. 요 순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맛은 뭐 특별히 어떤 특별한 맛이 있거나 쓰거나 달거나 하진 않아요. 그냥 거의 맹맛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살짝 무쳐서 이렇게 양념 좀 하셔가지고 무쳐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묵나물로 만드시면 요런 이제 국화과일 거예요. 아마 이것도. 요 국화과들은 아마 국화과가 맞을 겁니다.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이런 것들은 묵나물로 만드시면 아주 아주 또 없던 맛들이 새롭게 올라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또 요건 아주 무리지어 자라죠. 그래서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잘 이제 데쳐가지고 많이 말려가지고 갈무리 해 두셨다가 이제 겨우 내내 이렇게 드실 수도 있는 아주 좋은 나물입니다. 자, 돼지감자로 불리는 뚱딴지 소개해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는 누구일까요? 자, 여기는 등산로 바로 옆이에요. 등산로 또는 임도에서 많이 발견이 됩니다. 햇볕이 살짝 드는 이런 데를 가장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등산 다니실 때, 산행하실 때 많이 보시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린아이가 이렇게 두 팔을 벌리고 있는 듯한 이런 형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마타리고 하나는 뚜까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기도 하고 이런 것이 전혀 없이 이렇게 타원형의 이런 잎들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살짝 팔을 벌리다만 이런 형상들도 있죠. 자, 마타리와 뚜깔, 뚜깔과 마타리 비교 포인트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모습은 거의 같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구별 포인트는 바로 털이에요. 자, 줄기에 마타리 같은 경우에는 털이 아주 복슬복슬하게 많이 나 있어요. 그리고 줄기도 좀 통통합니다. 하지만 마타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주 매끄러워요. 매끄럽고 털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확대를 해보면 아마 털 비슷하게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없지는 않은데 거의 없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자, 여기 보시면 털보다는 뭐 솜에 가깝죠. 하지만 마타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털이 길고 아주 소복하게 많이 나 있어요. 하지만 둘 다 맛이나 이용 방법, 효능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둘 다 같은 마타리과예요. 마타리과의 마타리와 뚜깔. 자, 모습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구별 포인트 또 하나는 이제 뚝갈 같은 경우 이제 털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마타리는 노란 꽃이 핍니다. 그래서 이제 황화패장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뚝갈은 흰색 꽃이 펴요. 그래서 백화패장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두 개가 같은 마타리과고 서식 환경이 거의 비슷해서 같이 자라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보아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제도 제가 어제도 댓글을 하나 통해서 봤는데 마타리와 뚝갈을 아직 잘 이렇게 구분을 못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꼭 구분하실 필요까지는 없으세요. <laughs> 하지만 이제 정확히 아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이제 털의 유무, 지금 이제 꽃이 피지 않았으니까 털의 유무로 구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이 식물은 바로 마타리입니다. 자, 아주 좋은 나물이죠. <laughs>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제 마타리가 여기 이제 많이 큰 개체가 보이네요. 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어린아이가 팔 벌린 듯한 <laughs> 형상을 하고 있고, 이렇게 만져보면 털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점점 이제 잎이 새로 올라오는 잎들은 이렇게 결각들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깊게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요걸 보시면 요건 또 다른 식물 같죠? 요것도 마타리예요. 이렇게 어릴 때 처음 올라오는 잎들은 타원형보다는 좀 많이 좀 통통한, 이거 하나 잘라볼까요? 자, 이건 좀 자란 잎이고요. 이렇게 길게 자라는데 처음에는 거의 요런 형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뚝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털의 유무로 비교를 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크면서는 이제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결각들이 많이 발생하고 하고 이제 깊이 발생을 하죠. 자, 저쪽에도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전혀 다른 식물로 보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요거는 마타리입니다. 자, 지금 요 옆에도 마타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뭔가요? <laughs> 자, 한국산 아스파라거스, 바로 밀나물입니다. 와, <laughs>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거든요. 오늘 이제 일도 조금 늦게 끝나고 황사 때문에 오늘 좀 나올까 말까 좀 망설였는데 그래도 쉴 수는 없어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잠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근데 이렇게 또 밀나물을 만났네요. 자, 어떻게 드셔도 맛있죠? 특히 생으로 먹었을 때 아주 맛이 좋은 한국산 아스파라거스. 고추장 찍어서 드셔도 맛있고요. 그냥 드셔도 맛있고요. 살짝 데쳐서 무침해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자, 올해는 밀나물을 꼭 한번들 경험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신데렐라 타임이 다가왔습니다. 자, 청산별곡은 물러나야 될 시간입니다. 자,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행복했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